나는 그 교수님 수업 네 시간 들을 자신이 없어.
밥도 먹고 롤도 하고 카페도 다니고 과제도 하면 그거 하면 되지 않아요?
모두 다 너의 것이니라.
막학기. 우리 게스트 자기소개 한번 듣고 해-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혹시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이공학번 이예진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저는 방학을 아주 꿀같이 보내고 있던 중에 누군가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예진아, 오늘 뭐, 어, 언제 언제 뭐하니? 어, 저 뭐 없는데요? 우리 유튜브 좀 출연해주지 않을래? <laughs> 저는 그녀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서.
아, 그냐면 둘 중 한 명인가 봐요.
그러면
근데 아까 없는데 요라고 한 거 보니까 누나인 거 같은데 누나가 진짜 어지간히
왜지?
제 의견은 아닙니다.
무서워서. 아. 네 시간 연강 대 네 시간 공강. 연강이 낫지 않나? 난 연강이 나은 것 같은데.
나도 연강이 나.
진짜? 난 공강인데?
공강
당연히 공강이죠.
우리 게스트는
그러니까 네 시간 연강이, 그러니까 네 시간 내리 수업을 듣는 건가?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럼 공강 뒤에는 몇 시간짜리 수업이 기다리고 있는데?
아, 이런,
맞지?
와, 이런 생각 못했는데. 혹시 엠비, 엠비티아이가
이런 게 N이죠. 엠비티아이 N이죠.
에, 아니.
와, 나는 네 시간 연강. 이게 연강 한다고 해서 수업을 네 시간 동안 다들 열심히 들어요?
전 듣는데?
저도 듣는데요?
듣긴 하죠.
아, 그래? 아, 아, 난
노력은 하고.
저, 어?
듣는데 게스트가 안 들을까봐. 그래서 내가
어?
어
어? 이 방향이?
아, 나도 당연히 듣지.
저 이번에 학점 잘 나왔거든요.
오.
편집해주세요.
일단 저는 전제가 기숙사라 가지고 공강이면 그냥
음.
아.
가서 전 자면 돼요.
아, 그럼 되네.
너무 좋지 그러면.
아, 너도 차에서 자면 되겠네 그냥. 네 시간 공강하는 동안.
그러네, 그러네.
인정, 인정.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그냥.
그러네.
근데 저희 학교가 송도다 보니까 밥도 먹고 롤도 하고 카페도 다니고 과제도 하면 그거 하면 되지 않아요? 공강 때?
네 시간 동안?
왜 이렇게 바빠?
왜 그렇게까지 살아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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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게, 우리 게스트는 뭔지.
아니, 연강이 나은 것 같아요. 연강이. 그냥 쭉 하고 그냥 집 가서 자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연강이 이제 풀강이야.
네 시간 풀강? 그러니까 두 시간 두 시간이 아니라 네 시간 풀강?
아예 풀강. 아니, 오빠 눈빛이.
어, 셋인데?
난 그래도 그거 듣고 집에 가서 쉴래.
헉, 진짜?
그러니까 우리 모두 각자가 교양이든 전공이든 기피하는 교수님 한 명씩 있었을 거 아니야? 다 이, 삼 학년들이니까 만약 그 교수님의 수업을 네 시간 동안 듣는다고.
아, 안 들을래. <laughs> 안 들을래.
네 시간 동안 듣는다 생각을 하면은 어떤지. 물론 나도 네 시간 연강편이지만 난 그래도 연강이라서
응?
그래도 연강이야?
짧고 굵게 끝내고 가면 되지 않나.
그래, 나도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안 짧은데?
나는 그 교수님 수업 네 시간 들을 자신이 없어.
주제, 주제를 바꿔볼까?
나 쉬는 게 낫지. 나 빼고 다 막학기, 나 빼고 다 신입생.
음.
난 신입생.
나도 신입생.
나도 신입생.
막학기.
어, 진짜?
모두 다 너의 것이니라.
막학기면 <laughs> 너는 그럼 뭔데? 신입생이야 막학기야?
근데 또 형 그 가정하에 막학기가 그럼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전자는.
내 가정대로면
그래.
그러면 다쿠 아니에요?
그 다쿠인 이유가 뭔데? 그냥 혼자 안 해도 되니까?
근데 조금 해주면 안 돼요? 막학기 사람들도.
아, 조금 해줘? 아, 조금 해줄 수 있어.
조금 해주면 안 돼요?
좀 도와준대.
아, 조금은 도와줘.
조금 도와줘. 조금은 도와줘.
조금만 해줄 수
조금은 도와주는데.
이야기 같이 해주고 해주면 안 돼요?
어, 어 맞아. 어. 예를 들어 너가 자료조사를 하고 피피티까지 만들어서 저 이거 할게요라고 보내. 그럼 이제 막 디자인 같은 거 컨펌 해주고
오케이.
일만 없어지나 그러면?
어?
일만 없어지고
오키? 오키 정도?
일만 없어지고 약간 어 괜찮은데요? 아니면 이거 수정하면 좋겠어요? 약간 이 정도까지는 컨펌을 해줘.
어, 그냥 그 정도.
발표 제가 해요.
발표 너가 해야 돼.
어, 다 너가 해야 돼.
왜냐면 취업계니까 학교를 안 나와.
맞아, 안 나와.
저 뒤에 할래요. 신입생 신입생.
<laughs> 발표가 하기 싫어서 신입생이다.
아, 저 원래 신입생이라 하면은 제가 발표하고 리더할까봐 나서는 거 안 좋아해서 그런 건데
음.
아,
그냥 신입생이라 할래요.
신입생 시키면 된다.
우리 가위바위보 이기면 되니까 서로.
가위바위보 이기면 된다.
가위바위보 이겨.
아,
차라리 그게 낫다.
음.
나연이는?
저요? 저도 신입생. 막학기는 일단 참여를 안 하실 것 같아.
정말 열심히 하는 막학기면?
음?
맞아.
그러면 막학기죠.
음. 그럼
아, 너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만약에 엄청 열심히 해 막 캐리할 수 캐리 받을 수도 있잖아.
어, 그러면, 어, 그러면 다, 다 당연히 막학기지.
그대는
그대는.
저도 이런 조건이면 막학기인데, 반대.
막 하면은 막 취업계 막 안 해.
어, 취업계 냈다.
내 할 거 아니?
신입생이지.
약간 무조건 신입생이다.
무조건 신입생이지.
우리 게스트는
저는 막학기. 그냥 조건 다 떼놓고 원래 성격상 누구를 챙기면서 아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부탁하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차라리
음. 혼자 하는 게
맞아.
부탁하면서 끌고 갈 바에 나 혼자 하는 게 낫다.
낫다. 음, 멋있다.
어 그러네.
어.
나도 막학기로 바뀌었다 그러면. 우리는 막학기가 나왔는데 너는 그냥 신입생 부려먹을 수 있으니까 신입생 발표
정말 정말 신입생.
아, 오케이.
시키면 되니까.
여기서 끝. 어, 마무리.
여기서 끝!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
네.
어.
어, 그러자.
그래, 그래.
근데 일단 이거를 할 거면은 난 얼굴이 가려지고 나와야 되는데 그 모자이크 처리 가능한 거야?
그래도 팀플이 낫지 않나?
현애인의 전애인과 팀플하기.
현애인의 전애인이잖아. 내 전애인이 아니라. 내 전애인이면 팀플 하기 싫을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그 현애인의 전애인과 팀플을 하는데 그 걔가 막 오지랖이 엄청 넓어서 너랑 팀플 하다가 팀플 주제가 막 음식으로 마케팅이야.
네. 네.
그, 그거는요. 저 초밥을 좋아해서 근데 초밥에서 와사비는 싫어해가지고 와사비 빼고 간장 찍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니, 인- 너무 인수감성 아니에요? 제, 여, 제 여자친구 인조감성.
<laughs> 야, 야, 그래, 아니, 그럴 수도 있, 아니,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제 여자친구.
갑자기 그럴 수도 있잖아.
어, 너무 짜증나는데, 그거?
그니까 그니까. 그러면은 이제 후자가 더 나은 걸 수도 있지 않나. 그냥 쌩 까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전애인과 시간
아, 근데.
나도, 나도, 나도 그 생각.
다 겹치면?
근데 어쨌든 다 왔다 갔다 다 할 거 아니야, 같이. 모든 이동 경로와 같은 강의실에 막 들어가고.
그치?
그러면 좀 그렇지 않나? 아, 이거.
누나는?
나는 시간표 다 겹치기.
왜?
음.
왜냐면 방금 그 전애인과 팀플하기에서 그렇게 계속 나한테 걔는 있잖아. 뭘 이렇게 좋아. 나는 못 버티기 때문에 차라리 시간표가 다 겹쳐서 차라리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게 낫다.
근데 막 옆자리에 계속 앉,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우연이든 뭐든 옆자리에 계속 앉게 돼.
계속 계속 앉게 돼 우연으로.
어.
환승연애야? 왜 이래?
누나 옆자리에 계속 앉아.
당신의 X는 당신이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네.
그러니까 타이밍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누나 옆자리에 앉는 거야. 저 전애인. 시간표가 겹치는데 막 그냥 완전 이렇게 쌩 까는 거야.
모른 척 해야지. 나 얘 몰라. 약간 이런.
뭐 그럴 수 있네.
근데 교수님이 옆에 앉은 사람이랑 팀플 하라 그래.
싫습니다, 교수님.
예진이는?
나도 전자. 왜냐면 팀플을 하면 막 우리 애는 초밥을 좋아하고요 막 이러면 그러니까 나 말고도 이제 우리 팀이 피해를 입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어, 약간 어 그래서 차라리 나랑 전애인 둘이 불편한 게 낫지 이제 그 팀에 소속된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는 거, 거는 별로다.
어, 오.
저는 그 뭐지 초밥 좋아해 그, 그 부분도 그냥 어 진짜요?
아, 초밥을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이런다고?
감사합니다. 약간 이런 거고.
어, 진짜요?
아, 멘탈, 멘탈 짱.
와, 진짜다.
감사합니다란다고?
아니 그럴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 너가 만약에
진짜?
네.
카리나랑 사귄다고 쳐봐. 이미 행복하지?
잇몸 만개.
<laughs> 카리나랑 사귀는데
네.
지금 감정이, 지금 감정이.
너가 카리나 여자친구 사귄 지 사귄 지 한 오십 일밖에 안 된 풋풋한, 그러니까 거의 매일 만나서 막 산책도 하고 이렇게 막 풋풋한데
아, 너무 웃겨.
네.
갑자기 너가 팀플을 하는데 카리나 전 남자친구가 막 이렇게 나타나서 팀플을 막 하는데, 아 근데 우리 카리나 분명히 지민 유지민인가?
네. 뭐라 말해요? 정확히. 네. 네.
예, 분명 지민이는요 이렇게 말하면서 어, 그 너가 만약에 카리나한테 모자를 선물해줬어. 파란색 모자를 선물해줬다고 쳐.
네.
근데 우리 지민이는요 파란색 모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인스타 보니까 선물을 받았더라고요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해. 그래도 괜찮아?
아 약간 될 것 같은데.
된다고?
진짜?
네. 그냥 어 그래요?
너, 너 진짜 이거 방송 나가면 여자친구 앞으로 안 생겨. <laughs> 진짜로 괜찮아?
저는 저 후자 후자.
<laughs> 부자를 하겠다.
네, 후자 할게요 저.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요 우리? 다음 주제로.